그러니까 어떤 제한된 범위에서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거기서 최대 최소를 관찰하는 어떤 그런 부분을 종합한 문제를 볼 수 있겠지. 자, 일단 봅시다. 같은 거 제한된 범위가 나와. 2차 함수가 나왔으니까 대칭성을 써야 돼. 요거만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치? 뭐 1학년에서 잘 나오진 않긴 하는데 어떤 방정식이 있어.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이 실근의 개수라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지? 교점의 개수로 봐야겠지. 그래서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보든가 아니면 4t를 넘겨가지고 최단식을 단순화시켜서 풀던가, 그건 자기 선택인데 어떤 교점의 개수가 4개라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돼. 자, 일단 그래서 GT 함수를 직접적으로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렇지? 자, 그럼 지금부터 GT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일단 fx를 봅시다. Fx를 보시면 저게 이제 x-2t 전체의 제곱이 되니까, 자, 보다시피 대칭축이 2t가 되겠죠. 그렇죠? 네, 대칭축이 2t인데 2t에서 이제 밑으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는데 짜증나는 것이, 그지? 역시 짜증나지. t부터 t 플러스 3이라는 이 범위가 이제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지. 이 범위가. 이 범위가 어딘지를 알아야 이게 이제 최대치수가 관찰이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보통 우리가 판단할 때 요 2t라는 이 대칭축이 이 범위에 있을 때와 없을 때로 주로 판단을 많이 하는 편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먼저 뭐가 좀 선행돼야 되냐면 요 세 놈들 간에 대소관계가 일단 밝혀져야 돼. 대소관계가. 그지? 누가 제일 큰지, 뭐 누가 중간이 되는지 이런 걸 알아야 우리가 그래프를 이렇게 범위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 세 놈들 간의 대소관계를 먼저 밝혀보자고. 근데 물론 얘보단 얘가 분명히 무조건 크지. 3을 더했으니까. 그리고 2t가 t보다는 크거나 같지. 요놈 둘의 대소관계를 밝혀볼 필요가 있단 말이야. 근데 물론 뭐 두 개가 같을 때 뭐 이렇게 풀어도 괜찮지만 약간 그래프를 생각해도 괜찮아. 이런 아이디어는 은근히 수능에서도 가끔 잘 나오는 편이거든. 자, 이걸 t축으로 봤을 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Y는 t라는 그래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 t, 이게 t야. 그럼 당연히 t 플러스 3이라는 놈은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평행하게 t 플러스 3이 있겠지. 그러니까 0보다 큰 t에서 반드시 얘는 무조건 큰 거지. 그럼 2t란 놈이 이렇게 기울기가 2짜리로 증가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교점에서 어느 순간 자기 혼자 제일 큰 놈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봐도 괜찮겠지. 그럼 요 둘이 같을 때가 3이 되겠지. 자, 그러니까 크게 보시면 t가 3보다 클 땐 얘가 제일 크고 t가 3보다 작을 땐 얘가 제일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괜찮아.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되는 거니까 범위를 두 개로 풀어봐야겠지. T가 3보다 클 때 1, 2, 3, t가 3보다 작을 때 1, 2, 3 이런 순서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번 따져봅시다. GT를.
GT를 따진다기보다 그냥 t 범위에서, 요 범위에서 저 함수의 최대 최소를 관찰하자, 그냥. 그치? Fx 그래프를 관찰해 보겠다는 거야. 첫 번째, t가, 그지? T가 3보다 작을 때. 등호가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범위가 순서가 바뀌는 건 없으니까. 자, 이럴 경우에는, 자, 이제 봅시다. 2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대칭축 2t가 있죠. 자, 그런데 누가 제일 커? T 플러스 3이 제일 커. 여기 어딘가 t 플러스 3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t가 왼쪽에 있는 거지. 이런 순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닫힌 구간으로 관찰하고 있는 중인 거지. 그럼 저기 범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지? 이미 최소값은 이미 세팅이 돼 있지, 그지? 최소값은 이미 픽스가 되는 상태야. 여기가 무조건 최소값인 거지. 근데 문제는 여기가 최대인지 여기가 최대인지가 좀 알똥달똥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따져봐야 돼. 여기가 더 클 수도 있고 여기가 더 클 수도 있으니까. 아하, 괜찮지? 오케이. 무슨 말인지 되겠나? 그럼 어떻게 따져봐야겠어? 뭐 간격을 따져봐도 괜찮지. 또는, 그러니까 간격을 따져볼게. 이렇게 껐을 때, 요 간격과 요 간격이 같으면 높이가 똑같아질 거 아니야, 그지? 뭐 요 간격이 더 작아지면 이쪽이 더 훨씬 높아지겠지. 뭐 이런 걸 따져보자는 거야. 그럼 요 간격을 따질 때 이걸 봐도 괜찮아. 3보다 작은 범위에서 간격이란 게, 그지? 뭐 예를 들면 t가 여기다 친다면, 여기 t가 있다 친다면, 요게 간격이거든. 요 간격, 이게 간격이거든. 값의 차이니까. 그럼 요 간격이 같을 때가 당연히 언제일 거냐면 2분의 3일 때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괜찮아. 물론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그럼 이제 t가 2분의 3보다 큰 쪽에서는 여기 꺼지는 거니까, 그지? T 플러스 3과 2t의 간격이 훨씬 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봐도 괜찮고, 아니면 뭐 0일 땐 둘이 같은데 자꾸 벌어진다, 뭐 이렇게 봐도 자기 마음대로 보세요. 선생님 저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 그럼 이제 2분의 3보다 클 때랑 작을 때가 간격이 달라지는 거지, 그지? 여기가 간격이 더 작을 수도 있고 여기가 더 작을 수도 있으니까. 요 간격의 차이가 그렇게 발생한다는 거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가셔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최소값은 세팅이 됐어. 이미 최소값은 나왔어. 2t일 때 최소값인 거지. 최소값은 F2t인 거야. 괜찮죠? 그럼 이 망할 놈의 최대값이 문제인 거지. 자, 어떻게 될까? t가 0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 2분의 3부터 어디까지? 3까지. 달라진다는 거지. 그럼 0부터 2분의 3t 사이에 있으면, 2분의 3 사이에 있으면 t 플러스 3이랑 2t의 차이가 얘보다 커. 그러니까 이 차이가 얘보다 크다고. 그러니까 그래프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될 거냐면, 대칭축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딘가 t 플러스 3이 있다는 거고, 여기 어딘가 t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요 차이보다 요 차이가 더 크다는 뜻인 거지. 이 말이 그런 뜻인 거야. 그지? 그럼 당연히 이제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이때는 최대값이 얼마다? t 플러스 3에서가 최대다 이 말인 거야. 이때는 최대값이 반대가 되겠지. 이때는 최대값이 t에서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이렇게 정리해가는 거지. 자, 두 번째, 이제 뭐가 되겠어? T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겠지. 자, 그러면 다시 그려보자. 2차 함수가 있고 대칭축이 2t인 상태에서 이제 2t 혼자 제일 큰 거지. 그치? 2t 혼자 제일 커. 그 다음에 t 플러스 3, 그 다음에 t인 거야. 여기 t 플러스 3이 있고 여기 어딘가 t가 있는 거지. 그럼 그래프는 당연히 요 범주에서만, 이 범위 내에서만 성립을 하는 거니까 무조건 여기가 최대가 되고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완전히 결정된다는 거죠. 한 가지로. 최소값은 t 플러스 3일 때가 되고 최대값은 언제가 된다? T일 때가 된다 이 말인 거야. 자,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GT란 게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해야 되잖아. GT라는 게. 그러니까 이놈이랑 이놈을 더할 수도 있고, 요 범위에서는 요 놈이랑 요 놈을 더할 수도 있다는 거지. 요 범위에서는. 요 범위에서는 요거 두 개 더한 게 GT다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식을 구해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2t를 대입하면 4t제곱 빼기 8t니까 8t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t제곱에 플러스 10t가 될 것이고, 야, 이건 좀 심한데 t 플러스 3을 대입해 봅시다. T 플러스 3의 제곱에 마이너스 4t 곱하기 t 플러스 3에 플러스 12t니까 그냥 정리할게요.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9 빼기 4t제곱. 아, 지금 내가 풀고 있는 게 아니라 너를 풀고 있어야 돼, 지금. 물론 숙제를 했겠지만, 뭐 틀렸을 거 아니야, 아닌가? 뭐 내가 너를 무시하는 건 아니고. <laughs> 자, 그다음 마이너스 3t제곱에 빼기 6t제곱. 아, 여기 또 있네. 4t제곱이 되겠다, 그지? 플러스 4t제곱이 되겠네. 그 다음 플러스 9가 되는 거지. 아, 이게 정말 불길한데? 맞냐, 이 계산이? 확인 좀 해봐. 맞지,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자, t를 대입하면 되니까, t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10t니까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0t가 되겠네. 자, 어차피 얘를 다 똑같은 거니까 굳이 얘들은 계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드디어 GT를 적으면 됩니다. 적어봅시다. GT를.
자, 드디어 GT를 적을 때 왔어요. GT는 케이스가 세 가지가 되겠죠? 이때, 이때, 이때. 자, 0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는 너를 너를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7t제곱 플러스 14t, 이 뭐야? t가 또 있어. 맞지 이거? 14t 플러스 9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2분의 3부터 어디까지? 3까지는, 야, 이거 말을 안 해, 불안하게. 확실해? <laughs> 이때는 요거 두 개 더하면 되지. 아, 마이너스 7t제곱 플러스 20t가 되고, 20t야, 20t. 그 다음에 t가 3보다 큰 같은 마지막 범위가 되겠죠. 요 범위에서는, 이거 두 개를 더해야 되는데, 이거 두 개가 실제로 얘는 같은 거니까, 자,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14t 플러스 9가 되겠죠. 자, 이제 GT가 구해졌어요. 자, 근데 여기까지 했단 말이지. 그런데 이 방정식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 4t를 넘겨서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낫겠지. A를 끊는 게 좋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풀 거냐면, GT 플러스 4t가 A를 풀어야 될 거야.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지. 상수함수 A를 끄면 되는 거니까. 교점 계수를 따질 때 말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다 전부 다 4t를 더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럼 여기다 다 4t를 더해주면 이건 18t가 될 것이고, 얘는 24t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18t가 되는 거야. 지금부터 이 GT 그래프를 다 그려야 됩니다. 귀찮지만. 그 상태에서 상수 A를 꺼서 교점 계수가 나오게 만들어주면, 4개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30번 닫긴 하지. 근데 문제 취지는 되게 좋은데 계산이 좀 안 들어오긴 해요. 해봅시다. 자, 0부터 2분의 3까지. 자, 요 그래프 대칭축만 보시면 될 거야. 그럼 7분의 9지. 7분의 9가 2분의 3에 거의 붙어 있으니까 여기쯤에 어딘가 있을 테니까 그래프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오겠죠. 너무 좀 심하게 그랬나? 뭐 이런 식이 될 거야. 자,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는 대칭축이 얼마냐면 7분의 12잖아요. 그럼 7분의 12가 이 오른쪽에 있을 테니까 2분의 3보다 크잖아. 그럼 이게 얼마나 올라가냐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를 판단하는 방법이 좀 달라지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쩔 수 없는데 이게 좀 많이 더러운데 요점의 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이때가 그 x가 얼마냐면 7분의 9였고, 그 다음 얘가 x가 얼마냐면 7분의 12. 많이 힘들긴 한데 대입해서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높이를 찾아봐야 돼요. <laughs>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해서 해봅시다. 자, 정말 안 들어로 좀 문제를 가죠. 자, 7분의 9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7분의 7분의 1에 7의 제곱분의 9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18 곱하기 좀 애매하긴 합니다. 7분의 9에 플러스 9가 됩니다. 자, 이걸 약분해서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러면 7분의 통분해 봅시다. 자, 9로 다 묶어줄게요.
자, 마이너스 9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9가 있으니까 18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9, 9, 9, 7, 63을 해줘야 돼요. 통분을 했으니까. 아니지, 아니지. 9로 묶었으니까 7이지, 7. 아, 이러면 또 끝날 뻔했어요. 얘는 7인 거죠. 7로 통분을 하고 9로 묶었으니까. 그럼 이게 9 곱하기 얼마가 되느냐? 7분의 16이 되죠. 25에서 9를 뺐으니까. 그럼 이게 9, 아씨, 젠장할. 7분의 얼마야? 144가 되나? 맞아? 7분의 144. 7분의 144가 나온다는 거죠. 여기 좌표가, Y좌표가. 이번에도 7분의 11 여기 대입해 봐야 돼요. 아니라고? <laughs> 맞대요. 7분의 144. 맞지, 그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분의 3도 좀 이따가 필요하다면 대입을 해보는 걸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대입해요? 2분의 12를 대입해야 됩니다. 와. 환장하겠네요. 자, 좀 풀어준 사람 좀 살려줘라. 어? 뭐라고? 와, 똑같이 나와? 와, 신기하다. 다행이다. 얘랑 똑같이 나온대요. 얼마를 집어넣으면 7분의 11을 집어넣으면 똑같이 나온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3보다 큰 쪽을 해봐야 되는데 얘는 대칭축이 얼마냐면, 아, 근데 이게 왜 연결되느냐, 그지? 연결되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여기 지금 등호가 없긴 하지만 여기 등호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등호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어차피 2분의 3이 되는 순간 높이가 같아지거든? 높이가 같아진 상태가 되니까 이쪽을 최대로 하던 이쪽을 최대로는 똑같다는 말인 거야. 그러니까 2분의 3에서는 등호가 다 연결이 된다는 거지. 전체적으로 연속함수가 된다는 거지. 그럼 이제 3보다 큰 쪽을 봐야 되니까 3을 대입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그래프가 지금 대칭 상태가 되겠네. 그치? 거의, 그지? 모두 같고 같으니까. 그럼 얘도 똑같겠네요. 그죠? 똑같이 나올 것이고, 대칭축이 얼마지? 대칭축 2분의 3이죠. 대칭축 2분의 3, 여기가 대칭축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이렇게 생겼는데, 당연히 연속함수니까 여기 지나가겠죠. 3일 때도 마찬가지 상황이 발생하니까. 아니면 3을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죠. 자, 저렇게 망할 놈의 그래프가 지금 뭐다? GT 그래프인 거예요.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돼? 여기다가 이제 뭐만 끄면 되는 거야? A만 꺼서 교점 계수가 4개가 나오도록 끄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A를 끄면 되는 거지. 이렇게 A를 끄면 교점 계수가 4개가 나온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최종적인 A 범위는 어떻게 될까? 7분의 144보다는 작거나 작아야 되고, 요점의 좌표보단 커야 되는 거지. 2분의 3을 또 넣어. 빨리 불러줘. 4분의 81 나온대. 자, 뭐 이건 내가 뺏겼다기보다 시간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선생님 계산 잘해요. <laughs> 여기가 4분의 81이라는 뜻인 거지. 자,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4를 곱하고 여기다 7을 곱해 더하라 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답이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225가 답이다.